안녕하세요. 119 플러스 유은영 기자입니다. 지난달부터 119 플러스에서 준비한 야심차지만 별 반응 없는 코너 30초에 말해요입니다. 30초에 말해요는 119 플러스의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내시는 편집위원분들께서 30초 안에 직접 본인의 글을 소개하시는 코너입니다. 119 플러스 매거진 9월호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을까요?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편집위원분들께 직접 들어보시죠. 먼저 연기 차단 커튼을 기고해주신 서울 은평소방서 이영은 주임님과 전화 연결해보겠습니다. 안 받는 것 같아요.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laughs>
잠시.
전화를 받을 수 없다고 하시네요. <laughs> 이번에는 오랜만에 글을 주셨습니다. 강원 양양소방서 장남중 팀장님과 연결해보겠습니다.
네, 기자님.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팀장님, 119 플러스 매거진 9월호에 어떤 내용 써주셨는지 30초 안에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요?
네.
아, 제 거.
네. <laughs>
네. 산에서 스마트폰만 있으면 현재 위치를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떤
여러분들의 생명은 스마트폰 하나로 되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겁니다.
그 내용을 써주신 건가요?
네?
그 내용을 써주신 건가요, 팀장님?
예.
네, 팀장님 감사합니다. 30초도 안 됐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잘하시는데? 이번엔 구급편집위원이신 부산 해운대 소방서 이재현 주임님과 통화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주임님.
네.
네, 119 플러스 9월호에 어떤 내용 써주셨는지 30초 안에 말씀 부탁드릴게요.
30초요.
네.
한국도 이 마약류에 관련돼서 이제 많이 퍼지고 있으니까 119 구급대원도 환자를 많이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특히 어떤 약물에 대해서 써주셨죠?
아, 그 오피오이드라고 아편제제 약물에 대해서 썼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다들 너무 잘하셔서 30초가 안 됐어요.
네.
주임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이번 호부터 시흥소방에서 만든 베테랑의 암묵지 책 안의 내용들을 저자분들이 저희한테 원고를 주시기 시작했거든요. 첫 번째 원고를 주신 경기 화성소방서 이승구 팀장님께 전화를 드려보겠습니다.
네, 부장님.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119 플러스 9월호에 어떤 내용 써주셨는지 30초 안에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어디다 뭘 쓰는 건가요, 또?
아니요. <laughs> 팀장님께서 써주신 내용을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어떤 내용 주셨는지.
아,
응?
얼마만큼 멘트 해드려야 되나요?
네, 지금 5초 남았어요, 팀장님.
아, <laughs> 저기 뭐야, 지하철 화재의 위험성과
아, 네, 팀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세한 내용은 119 플러스 9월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끊어줘요. 끊어주지 않을래? <laughs>